그러면 이제 우리가 순환소수가 무엇인지 한번 살펴봤으니까 이제 거기에 대해서 한번 좀 더 깊이 들어가 보자. 자, 우리가 예전에, 그러니까 지난 시간에 어떤 걸 배웠냐면 우리가 유한소수에 관해서 배웠어. 그치? 자, 유한소수가 뭐였습니까? 유한소수라는 건 이제 분수 a분의 b라는 게 있으면 이걸 소수로 나타냈을 때 유한하게 뭐 0. 얼마 얼마 뭐 0.512 이런 식으로 딱 나누어서 끝이 있게 끝나는 걸 뭐라고 했다? 유한소수라고 했어. 그래놓고 유한소수의 특징은 어떨 때만 가능하다? 기약분수로 나타내고 분모를 소인수 분해했을 때 어떨 때 분모의 소인수가 2 또는 5로만 소인수 분해가 될 때, 그쵸? 기약분수에서 기약분수로 만들었을 때 분모가 2 또는 5의 소인수로만 이제 분해가 되면 그것만 갖고 있으면 우린 이걸 유한소수라고 배웠어. 자, 그런데 지금 이제 배우는 건 뭐예요? 순환소수죠. 즉 무한소수 중에서도 어떻게 어떤 일정한 숫자의 배열이 이뤄져서 순환하는 순환소수를 지금 배우고 있어요. 그러면 결론은 뭐냐면 순환소수라는 건 우리가 아까 예를 든 것처럼 3분의 1과 같은 걸 한번 봐보자고. 얘는 유한소수, 즉 끝이 있지 않고 계속 무한 반복돼. 따라서 유한소수를 찾는 방법과 조금 다르겠지. 아니, 정반대가 되겠지. 무슨 말이니? 유한소수는 기약분수로 나타냈을 때 분모가 2 또는 5로만 소인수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순환소수는 그게 아니라는 거야. 정반대라는 거야. 2가 있든 5가 있든 상관없이 2 또는 5로만 소인수 분해가 되는 게 아니라 거기에 다른 수들이 들어가는 거겠지. 예를 들어서 2 곱하기 5 곱하기 7분의 1 이런 거 같은 거 봐. 얘는 일단 유한소수야 아니야? 아니지. 누구 때문에? 이 7 때문에. 선생님 7이 있으면 분모를 소인수 분해했을 때 그 인수 중에서 소인수 중에서 7이 있으면 얘는 유한소수가 되지 않아요. 아, 유한소수가 되지 않는다는 건 그럼 결국에 무슨 말이다? 유한소수의 반대격인, 그러니까 정반대는 아니지만 반대격인 순환소수가 되는 거구나 가 결론이 되는 거야. 이해가요? 자, 그게 이제 사이드로 유한소수의 특징, 그 다음에 유한소수의 특징이 가질 수 없는 것들이 들어가 있으면 그게 바로 뭐가 된다? 순환소수가 된다라는 걸 한번 지금 그러니까 짚고 넘어가 볼게요. 자, 그럼 우리는 일단 순환소수를 그럼 분수로도 나타낼 수 있는 거잖아. 그치? 우리는 순환소수를 또는 분수를 우리는 순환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거지. 거꾸로. 자, 무슨 말? 예를 들어서 2 곱하기 5분의 3이라는 건 기약분수인데 분모가 누구와 누구로만 이루어져 있어. 소인수가 2와 5로만 이루어져 있으니까 얘는 뭐야? 유한소수인 거지. 그러니까 우리는 얘를 나눴을 때 딱 떨어져. 자, 그런데 11분의 9를 보면 11분의 9, 아니 11분의 29는 어떤 거야? 기약분수야. 그런데 분모 2 또는 5로만 이루어져 있지 않고 오히려 생뚱맞은 이상한 소인수 11로만 이루어져 있어. 따라서 얘는 일단 기본적으로 유한소수가 아니야. 유한소수가 아니라는 건 무한소수야. 그치? 무한소수인데, 그래, 좋아. 무한소수라는 걸 가지고 한번 계산을 해볼게. 얘를 계산하면 얼마? 2, 22, 그리고 얼마? 70, 그러니까 6번 들어가고 66, 그 다음에 40, 그 다음 얼마? 3, 33, 그 다음 얼마? 7, 10, 어라? 70? 어디서 봤지? 그래, 바로 여기 있어. 오! 70인데 여기 위에 70하고 똑같아. 그 말은 몫이 얼마가 다시 된다는 소리야. 오호라, 6이 된다는 소리잖아. 그러면 또 66이 되고 역시 역시 내가 생각한 것처럼 40이 또 됐어. 어디? 70 밑에 40이 또 된 거야. 오호, 이거 완전 데자뷰인데 똑같은 게 반복되잖아. 맞아. 따라서 얘는 무슨 소수가 되는 거야? 무한소수는 무한소수야. 그런데 어떤 소수? 선생님이 왜 소수점을 안 찍었죠? 그쵸? 네, 2.6363이죠? 네. 얘는 어떤 소수? 무한소수는 무한소수인데 순환하네. 자, 그래서 11분의 29는 어떤 소수? 순환 소수가 된다는 말이다. 얼마로? 2.6363이니까 바로 순환 마디가 누가 되는 거야? 6, 3이 되고, 그러니까 우리는 순환소수 표현법으로 어떻게 쓴다? 2점 순환마디 하나의 마디 한 세트 적습니다. 그 다음에 시작과 끝에다가 동그라미를 이렇게 칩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라고 할 수 있다? 2.63에 점 두 개를 뽕뽕 찍은 거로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한 번, 그러니까 마지막은 아니지만 아무튼 한 번 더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분수를 보고 이제 소수로 바꿀 수가 있어. 원래가 그랬었어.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해봤었어. 자, 그런데 어떤 분수를 보고 우리는 이제 소수로 표현을 할 건데, 아, 소수가 두 가지로 나뉘더라. 어떤 유한소수와 그 다음에 무한소수로 나뉘는데 그 무한소수 중에서 뭐 순환하는 순환소수로 표현이 된다더라. 그쵸? 네. 분수라는 건 소수로 표현이 되는데 끝이 있는 유한소수와 계속 일정한 걸 반복하는 순환소수로 나뉘어진다더라. 유한소수는 분모 기약분수로 만들었을 때 분모의 소인수가 반드시 2 또는 5로만 이루어져야 되고요. 순환소수는 그런 거랑 상관없이 무엇으로만 이루어져 있지 않으면 돼? 얘는 오히려 2 또는 5로만 이루어져 있지 않으면 돼. 다른 게 더 들어있어도 되고 아니면 다른 것만 있어도 되는 거야. 완전히 조건이 정반대가 되죠. 2와 5로만 소인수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럼 얘는 유한소수야. 2 또는 5 이외에 다른 게 있습니다. 아니면 아예 2와 5라는 소인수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럼 걔는 무슨 소수? 순환소수가 되는 거죠. 이해될까요? 자, 다음 거. 다음 내용을 한번 풀면서 또 개념 정리를 해보자고요. 자, 그러면 이제 문제가 뭐냐면 분수 7분의 3, 7분의 3을 소수로 나타내보자. 일단 우리가 문제를 읽기 전에 7분의 3이라는 걸 한번 분석해보자. 일단 기약분수죠? 그리고 분모는요. 2 또는 5 이외에 다른 소인수가 있죠? 그럼 얘는 무슨 소수다? 순환소수, 즉 무한소수가 된다더라. 됐지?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마음의 준비를 하고 나눌 준비를 해야 되는 거야. 자, 얼마? 3 나누기 7을 해야겠죠. 0점이라고 시작할게요. 자, 7, 4, 28. 그 다음 얼마? 20. 7, 2, 14, 60. 7, 8에 56. 선생님 끝이 없는데요. 네, 인내심을 갖고 하세요. 7, 6, 7, 5, 35. 진짜 끝이 없는데? 50. <laughs> 진짜 끝이 없다. 7, 7에 49. 어허라, 어허라, 49. 그럼 얼마? 1, 10, 7, 1은 7. 그럼 얼마? 30. 30. 30 어디 있어, 얘들아? 30으로 끝난 거 어디 있어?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오호, 그 말은 30이 다시 나왔으니까 30, 20, 60, 40, 50, 10 이런 순이 그대로 반복이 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 30이라는 똑같은 패턴이 나오면 이제 멈춰도 좋아요. 그러면 이 30이 적힌 빨리 몫을 찾는 거야. 30이었을 때 몫이 얼마야? 4가 나왔잖아. 그러니까 얘는 다시 4가 되는 거야. 그러면서 4, 2, 8, 5, 7, 1을 반복하고 다시 또 어떻게 되는 거야? 분명히 또 30이 나오기 때문에 30에서 시작한 4, 2, 8, 5, 7, 1 이런 식으로 반복되는 거야. 그러면 이제 마무리 짓자. 순환 마디는 얼마야? 4, 2, 8, 5, 7, 1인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적어? 0.428571이라고 적고 순환마디의 시작과 순환마디의 끝을 이렇게 점을 찍어주면 되겠죠. 자, 근데 문제가 뭐예요? 단순히 순환소수로 나타나세요. 순환마디 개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즉 6개입니다. 로 끝나지 않았어. 문제가 추가적으로 더 있는 게 소수점 아래 50번째 자리의 숫자를 구하래. <gasps> 이게 무슨 말이야? 소수점 아래 50번째. 그러면 여기서 일단 물어볼게. 소수점 아래 첫 번째는 누구야? 바로 얘 4가 되는 거야. 소수점 아래 두 번째는 누가 되는 거야? 얘 2가 되는 거야. 왜? 소수점 아래 첫 번째, 소수점 아래 두 번째, 소수점 아래 세 번째 이렇게 세는 거니까. 그러면 50번째는 여러분들이 노가다를 하기에는 꽤 많아요. 자, 그런데 한번 보자고. 이 검은색, 노란색, 그리고 파란색의 이 사이클을 한번 잘 봐봐. 얘 모두 순환마디 항상 몇 개야? 6개야. 여기 6개, 여기도 6개, 여기도 6개야. 항상 몇 개씩 반복돼? 6개씩 반복돼. 그쵸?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1부터 이 50이라는 숫자, 왜냐면 소수짜리 50번째를 물어보니까. 자, 그래서 이 50번째까지 순환마디 6이 몇 번 들어가는지 한번 보면 되겠지. 자, 어떻게? 6개, 하나, 또 여기도 또 6개 반복, 6개 반복. 그 말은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 50에서 6개를 나눠봐. 그럼 6, 8에 48이 되죠. 그러면 이 말은 무슨 말? 나머지가 2가 남아. 6개의 이 사이클이 8개가 나오는 거야. 8개가. 8개가 나오고 그 다음 나머지 2개가 남는 거야. 얘는. 그래서 여기 2개가 이렇게 남어. 6개 중에서. 그럼 생각해보자. 우리는 이 6개씩 반복되는 패턴은 전혀 중요하지 않아. 왜? 4, 2, 8, 5, 7, 1, 4, 2, 8, 5, 7, 1, 4, 2, 8, 5, 7, 1, 4, 2, 8, 5, 7을 반복할 거니까. 근데 중요한 건 뭐야? 50번째, 즉 이 녀석의 숫자가 뭐가 오는지 중요한 거야. 나머지가 2잖아. 나머지가 2라는 건 첫 번째, 두 번째 이 얘기야. 따라서 소수마디, 순환마디 첫 번째 말고 두 번째 수 누가? 2가 바로 여기에 오게 되는 거지. 선생님, 그럼 그 앞엔 누가 와요? 당연히 누가 오겠니? 4가 오겠지. 왜? 4, 2, 8, 5, 7, 1이 계속 반복하는데 나머지 두 번째니까 여기 두 번째까지. 그래서 두 번째 수 뭐? 2가 바로 50번째 오는 순환 마디 중에 하나가 되는 겁니다. 이해 갈까요? 자, 만약에 또 이해가 안 가면 수업 시간에 선생님한테 물어봐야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순환 마디도 배웠고 또 그 순환 분수로 하는 게 표현되었을 때 그걸 소수로 바꿔서 순환 소수를 또 찾아내는 방법도 배웠고 그 순환 마디가 반복되면서 굉장히 먼 숫자, 소수점 아래 100번째, 소수점 아래 50번째 이런 숫자도 찾을 수 있게 된 거죠.